스크래치 없애는 신기한 비법 플라스틱 복원제로 차를 새 것처럼. 차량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, 위모브와 함께하세요. 차량 외관 관리가 번거로우셨나요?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. 위모브의 플라스틱 폴리스 루버 복원제는 그런 번거로움을 깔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넉넉한 용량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으며 작업용 스펀지와 겔 헤드건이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차량의 플라스틱 부위를 새 것처럼 복원할 수 있습니다. 대구 경북 소상공인의 자부심이 담긴 이 제품은 신차 같은 외관 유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위모브로 차량을 신차처럼 관리해보세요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 퀵스, 간편하게 새 것처럼 변신. 차량에 생긴 흠집과 스크래치, 어떻게 손쉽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스크래치가 쌓이면 자동차의 미관과 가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죠. 퀵스 아크릴 플라스틱 스크래치 제거 컴파운드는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는 마법 같은 솔루션입니다. 이 제품은 크림 왁스용으로 간편히 사용 가능하며 특히 차량 도장면에 최적화된 튜브형 포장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답니다. 계기판이나 플라스틱, 아크릴 소재까지 어디서든 새 것처럼 반짝이게 만들어드려요. 퀵스로 차량 가치를 리뉴얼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